2026년 Kwater 상반기 일반직 신입사원 공채. 선발 단위, 의무근무, 순환근무 옵션, 유역별 사업장 현황, 채용인원, 행정, 기술 1, 기술 2, 지원 자격, 채용 결격 사유, 채용 형태 및 처우, 전형 절차, 전형별 합격자 결정 및 동점자 처리 기준, 양성 채용 목표제, 비수도권 인재 채용 목표제, 이전 지역 인재 채용 목표제, 1차 전형, 2차 전형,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직무능력평가, 자기기술서 작성 항목, 3차 전형, 전형 일정. 자세한 내용은 NAVER BLOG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